자, 전체 집합이라는 것은 어떤 집합에서 그 부분 집합을 생각했을 때 처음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말 그대로 전체라는 표현인데 이걸 하기 전에 어? 합집합의 정의는 뭐였지? A 합집합 B 정의는 뭐였어요? X bar X는 앞쪽에 있는 집합의 원소이지만 또는 어디 원소? 뒤쪽의 원소가 되어도 괜찮아요. 그럼 A 교집합 B의 정의는 뭐였어요? X bar X는 A 집합의 원소이지만 반드시 뒤쪽에 있는 B 집합의 원소가 되어야 된댔어요. 음, 이게 핵심이었다, 그지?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집합을 읽힐 거예요. 여자는 영어로 complement라는 표현을 씁니다. 밑에 있습니다. 보면 complement 있죠? 이게 보충해주다, 보란 뜻도 있단다. 주어, subject, 동사, verb 있죠, 그죠? 이 여자는 아니다, 여자라는 뜻이 있단다. 오케이. 그럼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중에서 아, A 여집합의 정의를 읽으라 한다면 A가 아니야! 이걸 익히면 안 돼요. A 여집합의 정의는 전체 집합의 원소이지만 and 그 선택된 X는 A 집합의 원소가 아닌 것을 뭐라 부른다? A의 여집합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A 여집합, A complement. 그러면 빗금 치면 이렇게 빗금 쳐지죠, 그죠? 따라 안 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차집합을 잘 보셔야 돼요. 차집합은 잘못 배운 친구들은 대부분 그냥 뺀다라고 하지만 뺀다의 개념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A 차집합 B라고 그대로 읽으셔야 돼요. X bar, X의 뭐 어떤 모둠이냐면 앞쪽에 있는 A 집합의 원소는 괜찮아요. A 집합의 원소, 앞쪽의 원소는 괜찮아. 그런데 뒤쪽의 원소가 되면 안 되라고 읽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거야. 자, 가장 일반적인 그림 요렇게 이런 그림, 자, 또 이렇게 되는 그림 같은. 그럼 보세요. 여기 A 집합, B 집합 이런 그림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A 차집합 B를 생각할 거예요. 다시 A 차집합 B의 정의를 뭐라고 부른다? A 차집합 B의 정의는 뭐예요? X의 모둠인데 앞쪽의 원소는 괜찮아요. 하지만 뒤쪽에 있는 원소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첫 번째, 이 그림에서 빗금 치면 어디일까요? 어디예요? 빗금 치면. 그렇지. A죠, 그냥. 이해되시나요? 그냥 이 부분인 거야. 알겠지? 이 부분인 거야. 그러면 이건 두 번째 그림에서 A 차집합 B는 어디예요?
왼쪽 반달 여기 아닐까요? A 집합의 원소이지만 B 집합의 원소가 되면 안 돼. 이 세 번째 그림에서 A 차집합 B는 어디예요? 그렇지, 도너츠 모양이죠. B 뺀다고 하시면 안 돼. 알겠지? A 차집합 B 쪽은 이쪽이다. A 집합의 원소지만 B 원소가 아니. 자, 네 번째 그림에서 A 차집합 B는 어디예요? 공집합이죠. 앞쪽의 원소는 괜찮은데 뒤쪽의 원소가 되면 안 돼요. 그런데 지금 A 집합은 집합 B의 부분 집합이잖아. 포함되어 있거든. 그래서 공집합인 거예요. 요 그림에서는요. 그렇지, 공집합인 거예요. 아, 이런 관계를 뽑아내셔야 돼요. 항상 벤 다이어그램으로 설명, 설명해야 됩니다. 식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자, 이번에는 자, 필기는 나중에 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복습 또 할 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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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할 겁니다. 알았지? 한 번 가지고 안 돼요. 쉽지 않다. X bar. 어, 이 녀석은 앞쪽의 원소는 괜찮아요. 하지만 그 원소 X가 뒤쪽의 원소가 되어서는 안 돼요. 자, 첫 번째 그림에서 B금 치면 어디일까요? 그렇지, B가 나오죠. 두 번째 그림에서는 그렇지, 왼쪽, 오른쪽 반달이 되겠죠. 이건 요거죠. 그렇지, 공집합이죠. 아, 잘했어요. 이건 네 번째 그림은 B 차집합 A는 A가 되나요? 네. B 원소는 괜찮은데 A 원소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도너츠 모양이죠. 다섯 번째 그림은 공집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시 여전히 우리는 지금 차집합의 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맞죠? A 차집합 B 정의를 누가 물어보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A 차집합 B는 앞쪽의 원소는 되지만 뒤쪽의 원소가 되지 않아. 알겠나요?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뒤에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꾸는 공식이 있단다. 여러 가지 공식이 있어요. 근데 외우면 안 된다. 절대로 그냥 외우면 안 됩니다. 대표적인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A 차집합 B에 차지, 교집합을 바꿔 라고 묻거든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앞에 거 교집합, 뒤에 거에 여집합이라 부른단다. 이걸 증명해 드릴게요. 증명 못하진 않는다. 선생님이 다 해줄 수 있고요. 자, 갑니다. 다시 뭘 증명할 거냐면 A 교집합 B가 아, A 차집합 B가 A 교집합 B 여집합임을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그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어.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어. 여기 유니언 세트, 전체 집합이라 부른다. U라고 부르거든. 그럼 생각해 보세요. B 여집합이 어디예요? B 여집합을 음 좋았어. 선생님 색칠을 좀 해드릴게요. 파란색으로 B 여집합을 칠할 거야. 어디예요? B 여집합. 이 부분 맞나요? 그거랑 A 부분은 교집합 생각해 보세요. A랑 교집합은 어디예요?
근데 A 그대로 나오지 않나요? 여기죠. 어때요? 좀 전에 이건 지금 집합으로 설명한 거고 어때요? A 차집합 B 정의가 뭐라고? 플러스 A 맞잖아요. 근데 A 교집합 B 여집합과 같네? 자, 네 개 남았어. 네 중에 한, 하나만 해드릴게요. 나머지 과제입니다. 뭘로 해드릴까요? 세 번째 거? 어, 오케이. 자, 세 번째 것도 외우지 마세요. 외우라고 해주는 거 아닙니다. 다시 하겠지만 나를 뛰어넘으려면 절대로 암기를 해서는 쌤 못 뛰어넘습니다. 보세요. B 여집합을 B금, 파란색 B금 쳐보세요. 자, 삼 초. 그렇지. 어디에요? 여기죠. B 여집합. B 여집합의 정의는 전체 집합의 원소지만 집합 B의 원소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이게 파란색 빼고 다 되는 거지. 아, 이렇게 칠해야 되네. 이거랑 A 교집합 해보세요. 교집합의 정의는 앞쪽의 원소인 동시에 뒤쪽의 원소가 동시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모양? 도너츠 모양이죠. 이 녀석은 A 차집합 B와 정의 같은지 한번 보세요. A 차집합 B는 앞쪽의 원소지만 뒤쪽의 원소가 되면 안 되니까 도너츠 모양 맞죠? 증명 다 가능합니다. 알았죠? 증명 못하는 수학 공식은 없단다. 그런 건 고등수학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나를 믿으셔야 됩니다. 알았지? 또 얘는 뭐가 같냐면 잘 보세요. 하나만 해드릴게요. 아마 책에 얘기되어 있을 거예요. 음, A 합집합 B에다가 차집합 B 해주면 어떨까요? 잘 보세요. 요거를 두 번째 그림으로 해드릴게요. 다 증명 다 가능하댔습니다. 증명 못하는 거 있으면 자, 쌤한테 도와주세요 하세요. 전체 집합 U가 있어요. A 합집합 B를 B금 치면 어디예요? B금 치면 어디예요? 여기 저기 여기 맞나요? 거기에다가 차집합 B를 할 거야. 차집합의 정의는 앞쪽의 원소는 되지만 뒤쪽의 원소가 되면 안 돼요. 그럼 B금 치면 어디예요? 그렇지. 이 부분만 돼. 왼쪽 반달만 되잖아. 그게 A 차집합 B가 같은 것 같아요. 같네요. 마지막입니다. 아마 어, 내 기억이 맞다면 여기 책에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음, A 차집합 A 교집합 B와 같을 거예요 아마. 보세요. A 집합 생각해 보세요. A 교집합 B 생각해 보세요. 가운데 여기잖아요. 차집합의 정의는 뭐라고?
조금 비틀어.
그렇지. 앞쪽의 원소지만 뒤쪽의 원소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B급 치면 이 부분 맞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단순히 외우지 말란 얘기다. 절대로 그런 수학하면 안 된다.